예, 안녕하세요. 메탈 건담 건담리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크리스마스 트리 2차입니다. 자, 오랜만에 귀여운 피규어. 저거 넨도로이드 시몬하고 옆에 보면 부타라는 두더지고요. 그리고 뭐 성탄절이니까 새끼 눈 녹인 <laughs> 쵸파 일반 버전과 여기 과자 이제 콜라보, 여기 보면 아이스크림 표현, 마카롱, 딸기, <laughs> 여기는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과자라고 해죠. 밑에는 팬케이크 같습니다. <laughs> 여기는 사탕 이렇게 꾸몄고요. 트리는 없지만은 나름 불을 밝혀주는 PG 페넥스와 함께, 이게 좀 이질감이 들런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엑시아를 세워놨어야 되는데 엑시아는 장식장 안에 있어가지고 꺼내기가 보여서 급하게 또 찍었네요. 요 녀석들 오랜만에 장식장에 놀라고요. 작으니까 보관하기도 좋고. 이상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건담 단톡방 여러분들하고 인스타, 페이스북 여러분 모두 모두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요. 좋은 밤, 좋은 저녁 되십시오. 모두들 Happy Merry Christmas, happy night, nice day.